자, 램이 이게 Delta R인데요. 와, 이게 한번 디테일 한번 볼까요? 뭐 전면에 보시면 뭐 로고라든지 이쪽 이제 엘이디가 나와요. 이 R이라는 부분에 살짝 군형을 땄지. R자로 군형을 따가지고 이제 어, 엘이디가 나오고, 이게 백이십 도인가 이렇게 해서 이제 사방에서 엘이디를 볼 수 있게 제작이 되었어요. 이 면발광 소재고요. 음, 뭐 전체적으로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 정말 훌륭하게 잘 되어 있고, 요거를 풀 뱅크 장착했을 때는 와, 과연 생각만 해도 와, 오! 오, 풀 뱅크. 이야, 이쁜데? 또 이게 이제 네 개니까 요거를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, 우리 그 커플 여자친구가 생겼어. 여자친구 생기면 그때는 이제 요거를 두 개씩 나눠 가질 수도 있고, 물론 게임은 좀 약간 좀 튕기겠지. 램 한번 껴볼까요? 자, 풀 뱅크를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램은 Delta R 네 개입니다. 램을 장착할게요. 오! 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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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